회의와 협박에 시달리고 유혹과 공포에 휩싸여서 불현듯 화가 치밀어 지렁이도 발목에 꿈틀대 반드시 밝혀내야 해. 도도히 흐르는 정의의 물줄기 그 누가 틀어 막을 쏘냐, 그 누가 틀어 막을 쏘냐. 아무도 막을 수 없네. 아무도 막을 수 없네. 죽음의 굿판이 시작됐네요. 대장동 깃털 유한기가 자살했고요. 두 번째 깃털 김문기가 자살당했죠. 세 번째 제보자 이병철도 사망당했죠. 누구나 알고 있는 대장동 몸통을 구속 않고 수사를 뭉개니 죽음의 굿판이 그치질 않지요. 당장 몸통을 구속해야 해. 오, 오, 도도히 흐르는 정의의 물줄기, 그 누가 들어 막을 수냐. 그분의 희생 제물로 권력에 떠밀려 당했네. 억울한 생추도 유족들은 가슴을 치며 우네. 하소연할 곳도 달리 없다네. 배위와 협박에 시달리고 유혹과 공포에 휩싸여서 불현듯 화가 치밀어 지렁이도 발구겨 꿈틀대. 반드시 밝혀내야 해. 도도히 흐르는 정의의 물줄기, 그 누가 들어 막을 수냐. 그 누가 들어 막을 수냐. 아무도 막을 수 없네. 아무도 막을 수 없네.
죽음의 굿판이 시작됐네요. 대장동 깃털 유한기가 자살했고요. 두 번째 깃털 김문기가 자살당했죠.
네, 안녕하십니까. 그 이번 그 방송은 제가 그 자료만을 내보내는 긴급 방송인데요.
세 번째 제보자 이병철도 사망당했죠.
어, 제가
누구나 알고 있는 대장동 몸통을
그
구속 않고 수사를 뭉개니
투표는 이제 본투표일이
죽음의 굿판이 그치질
삼 일, 이제 이틀밖에 안 남았죠. 오늘 지나면. 그런데 어, 저쪽 그 민주악당들은 그 팟단을 가지고 어, 이재명과 그 민주당의 선거운동원들 차에는 파 그림을 이렇게 이미지를 실사를 만들어 가지고 차에다 붙이고 다니더라고요.
당장 몸통 구속해야 도도히 흐르는 정의의 물줄기
그런데 그 팟단이, 그 파 이야기는 뭐 그,
그 누가 들어 막을 수
그걸 쟁점화 해 가지고 얘네들이 이걸 가지고 하나 또 연출을 해 가지고 선거에 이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이대로 그냥 방치하고 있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우린 저자들은 정말 이 법인카드 하나만 가지고도 저자들은 뭐 정말 공격을 하고 나면 공격거리가 차고 넘치는데, 이쪽 국민의힘에서는 전혀 공격을 잘, 이런 네거티브 공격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답답해서 어젯밤에 에, 토요일이기 때문에 대장동 버스에 옷을 갈아입히려고 이 경기도 법인카드를 가지고 이재명이 부부가, 가족이 이 그 정말 식품을 사 먹고 온갖 호의호식을 누린 것을 우리 국민들이 다 잃어버린 것 같아요. 지금 뭐 미쳐 돌아가지 않아요, 선거판에. 그래서 제가 선거법을 위반하지 않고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고민 끝에 제가 오늘 긴급하게 경기도 법인카드를 가지고 이재명 부부가 잘 먹고 잘 살았던 것, 이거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기 위해서 어, 이걸 제목을 이 내가 투표장에 갖고 들어가고 싶은 것, 이것으로 정해가지고 이재명의 그 법인카드 사용해서 호의호식했던 그림들, 이거는 다 검찰에 법원에 제출돼 있는 그림들인데요. 어, 이걸 제가 가지고 있던 모든 자료를 어, 짜집기 해가지고 지금 틀어드리고 있는 건데요. 이거 하나하나 보시면 정말 이게 정말 경천동지할 일입니다. 그야말로. 어떻게 도지사를 하면서 법인카드를 가지고 사적으로 이렇게 먹고, 자, 뭐 카스 맥주, 뭐 하이트 맥주 등등 그 과일, 온갖 계절 과일 다 갖다, 그것도 자기가 사 먹은 게 아니에요. 법인카드를 가지고. 그 공무원들을 시켜가지고 자기 몸종화한, 몸종으로 부리는 공무원을 몸종 만든 겁니다. 노비 공무원을 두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월급은
대장동 깃털
국가 세금으로, 국민 세금으로 월급을 주고 사노비처럼 부려먹었잖아요.
깃털 김기가 자살당했죠.
그래서 이재명은 공직의식뿐만 아니라 윤리의식 자체가 없는 인간들입니다.
제보자 이병철도
이 인간들은 부부도 마찬가지고, 뭐 민주당의 대부분의 지금 다 그 민주당 떨거지들이 후보들의 면면을 보면 다 드러나고 있잖아요.
수사를 뭉개
그런데 이자는 근본적으로 모든 비용, 비용, 자기가 누리는, 자기가 누리려고 자기가 기회를 얻기 위해서 자기 개인의 기회비용마저도 모두 다 사유화하고 국민 세금으로 부담케 하고 자기는 거기에 이익을, 이익만을 취하는, 그야말로 이건 전형적인 도적놈입니다. 이거 도적놈. 달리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한번 보십시오. 소고기, 뭐 정말 질 좋은 소고기, 이거 샴푸, 응?
막을 수
화장품, 뭐 좋은 거 찍어 바르는 것까지, 뭐 심지어는 뭐 넥타이, 양말까지, 팬티까지 전부 다 여기에 전부 다 진열을 합니다. 이, 이게 이제 그 드러나 있는 것들을 다 보면 여기에 다 이 뭐 밥상 하나 해도 전부 다 우리
가슴을
국민이 낸 세금을 가지고 도적질을 한 겁니다. 법인, 법인 카드를 가지고.
하수원할 곳도 달리
아니, 그 공직에 있으면서 월급을 타서, 토지사로 월급 타서 자기가 월급으로 해결해야 될 사적인 비용마저도 제사상, 그 제, 재물들 산 거,
협박에 쌓여서
뭐 심지어 화장품, 뭐 일용품 같은 거 말이에요. 각 뭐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겁니다.
화가 치밀어
이거
지렁이도 발무벽
선물, 보따리, 보자기들 뭐 없는 게 없습니다. 이렇게
반드시 밝혀내야
이자가 법인카드를 이렇게 이용을 하고 국민 세금을 약탈한 거죠. 도적질한 건데 이거를 제대로 공격을 못하는 거예요. 제대로. 아, 이게 뭐 선거 때라고 이걸 가만히 두면 됩니까? 이 선거라는 게 왜 하는 거예요? 이런 걸 심판하기 위해서 투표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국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 충분히 이것을 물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왜 이거 재판에다만 맡겨가지고는요. 재판이, 판사들이 재판 제대로 합니까 지금? 이재명이 재판은요, 다음 대통령 선거가 될 때까지 일심 재판 하나가 대법의 확정 판결, 지금 드러나고 있는 재판 한 건도 이대로 가면 다음 대선 때까지 대법 확정 판결 못 받습니다. 이놈들이 무슨 꾀를 써가지고 지금 대장동 그 변호사들 전부 다 그 재판 연기 기술자들을 다 지금 공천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거를 법원에다만 맡겨두면 이게 어느, 어느 천년에 이게 해결이 됩니까? 그래서 이 뭐, 이
죽음의 굿판이 시작됐네요.
여기에 관련돼 있는 모든 저기를 아예
대장동 깃털 유한기가 자살했고요.
공개를 하기로 작정을 하고 지금 작, 하는 겁니다.
두 번째 깃털 김문기가 자살당했죠. 세 번째 제보자 이병철도 사망당했죠.
쭉 보시면 이거 하나하나가 전부 다
누구나 알고 있는 대장동
이재명이 법인카드로 잘 먹고 잘 쓴 그 물품들하고 잘 먹은 그 과일들, 이것들을 물론 뭐 다 부분적으로는 그 검찰에서도 뭐 보도를 통해서 다 나온 것인데, 이거 그냥 적나라하게 전부 다 제가 가지고 있는 전부를 지금 공개했습니다.
구속 않고 수사를 뭉개는 죽음의 굿판이 그치질 아지. 당장 몸통 구속해야 오, 도도히 흐르는 정의의 물줄기
대장동 버스를 지금 어, 이 그,
그 누가 막을 쏘냐.
이 그림으로 옷을 갈아입히려고 그런데 시간적으로 지금 맞지를 않아 가지고 그래서 급하게 영상물로 먼저 제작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뭐 영상물 제작이 없이 직접 그 방송을 지금 녹화하는 거예요. 이걸 올려놓으면 뭐 계속해서 지금 당장에 실시간에 들어와서 보시는 분들은 뭐 없더라도 많지 않아도 결국은 보시게 되거든요.
하소연할 곳도 달리 없단네. 배회와 협박에 시달리고 유혹과 공포에 휩싸여서 불현듯 화가 치밀어
지금 대장동 버스의 그 캐치프레이즈가 반대한민국 운동권정치 청산, 즉 종북척결이라고 포장을 해가지고 옷을 입혔는데, 이게 지금 워낙이 이걸 선거에 들어와서 이걸 까보니까 워낙에 큰 사건들이 많은 거예요. 뭐 양문석, 양문석의 사기 대출 사건, 공명훈이 아들한테 편법 상속한 사건 아니야. 이 뭐 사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메가톤급 사건들이 막 터져 나오니까 저 종북 세력들을 정치권에서 축출해야 되는 문제는 큰 문제가 되질 않고 있습니다. 지금 스물아홉 명이 지금 민주당에 공천을 받았어요. 근데 민주당 이 정치를 하겠다고 나온 이 후보들, 공직 후보자들의 면면이 너무나 도덕과 윤리 기준이 이재명하고 기준을 해서 맞추다 보니까 전부 다 도적놈 수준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슈가 되지 않으니까 이걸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제가 어 며칠 동안이라도 뭐 기간은 다 지났습니다만 며칠만이라도 이슈를 우리도 네거티브로 직접 치고 들어가지 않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저 운동권 청산이라는 이야기는 들고 나오면 누가 먹어주지를 않아요. 관심도 없습니다, 이제.
두 번째 깃털 김문기가 자살당했죠.
와, 뭐 막말 수준도 막말 수준도 이재명 수준에 맞는 거니까. 지금 막말을 해도 민주당에서는 뭐 징계를 하거나 공천 철회 이런 걸 안 합니다.
세 번째 제보자 이병철도 사망당했죠.
얘네들은. 지금 얘네들은 뭐라고 생각하느냐?
대장동
자신이 있어요. 지금 과반수는 자기네들이 넘길 거고 삼 일만 지나면 이제 자기들은 국회의원이 되는 것이고, 또 국회의원이 되면 사법적으로 어떠한 그 사기를 하고 저 사기 대출을 받고 뭐 막말을 하고 모든 재, 저 법적 위법한 거는 재판으로만 끌고 가면 이자들은 자신 있는 거예요.
그치질 아지요. 당장 몸통을 구속해야
왜? 재판부에서 정치인 재판을 하지 않으니까요. 선거법도 육 개월이라고 말이 육 개월이죠.
도도히 흐르는 정의의 물줄기
육 개월이 아니에요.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가도 판사가 안 하는데 어쩔 거예요.
그 누가 들어 막을 수냐.
자, 지금 보시고 계신 이 그
그분의 희생제물을
그림들은 전부 다
권력에 떠밀려
이재명이 경기도지사 시절에 법인카드로 이재명 가족이 호의호식, 이재명과 이재명 가족이 국민 세금으로 호의호식한, 자기 돈 한 푼 안 들이고 이자는 그 월급 탄 거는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요.
억울한 유족들은 가슴을 치며 다수여달 달리 없다.
전부 다 법인카드로. 그리고 자기 시중 드는 거, 밥 시중을 드는 것도
협박에 시달리고
공무원을 노비 삼아서 노비로 고용해가지고 한 겁니다.
공포에 휩싸여서
이게 그 공익 제보를 하지 않았으면 이런 것들이 우리 알 수 있었습니까?
불현듯 화가 치밀어
국민의힘이 이걸 밝혀냈어요.
지렁이도 밟으며 꿈틀대
이렇게 드러났는데도 부끄러움을 모르는 거예요. 부끄러움.
밝혀내야 해.
하여튼 이, 이 영상을요, 좀 널리 좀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사법적으로 문제가 된다면 제가 책임질 것이고요.
그 누가 들어 막을 수냐.
이, 이 영상은 지금 그 이재명이 공직자로서의 그
막을 수냐.
윤리관이나 도덕관이 정말 땅 바닥 정도가 아니라 양아치 수준이라는 것을 다 드러나는 거 아니에요.
아무도 막을 수 없네.
이 이게 법인카드로 이짓거리를 했다고 다 공개가 됐는데도 더 우리 국민들이 뭐 절반이 이재명에 대해서 개딸과 함께 개딸춤을 추고 있다. 우리가 이 선거를 왜 하는 거냐고요, 투표를. 이 선거를 통해서 이런 무도하고 이 완전 윤리적으로나 도덕적으로 타락한 이 정치 집단을 심판해달라는 건데 그 기회를 줬는데 지금 심판이 제대로 되고 있질 않아요. 그래서 남은 시간 동안이라도 여러분들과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하는 겁니다. 제가 이거를 대장동 버스를 가지고
죽음의 굿판이 시작됐네요.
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 에스엔에스, 이 유튜브 이걸 통해서라도 많은 분들에게 공유하고 우리가 이 공유해서 저자들을
대장동 깃털 유한기가 자살했고요. 두 번째 깃털 김문기가 자살당했죠.
국민의 엄중한 심판을 받도록 이렇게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겠다.
세 번째 제보자 이병철도 사망당했죠.
이런 차원에서 제가
누구나 알고 있는 대장동 몸통을
할 수 있는 일을 제가 해봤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구속 않고 수사를 뭉개니
뭐 완성도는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있는 이 내용, 이 영상은 사실에 다 그
죽음의 굿판이 그치지 않지. 당장 몸통을 구속해야
검찰과 법원에 전부 다 이게 증거물로 또 범죄 수사 기록에 다 들어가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이건 사실 뭐 꾸민 게 아닙니다. 제가 언론에 나온 것을 수집한 것에 불과한 거기 때문에 책임을 지면 제가 책임을 지는 것이고 여러분은 상관없습니다.
도도히 흐르는 정의의 물줄기 그 누가 두고 막을 소냐.
그러니까 좀 많이 좀 퍼다가 날라주시기 바라고요. 남은 시간 동안에 그 남은 시간뿐만 아니라 이재명이 이번 선거가 끝나면 이재명이 재판을 해야 되거든요. 이 재판 과정에서도 우리 국민들이 정말 눈을 부릅뜨고 이 재판부가 어떻게 재판을 하는지를 감시 감독을 해야 됩니다.
떠밀려 당했네.
그래야 주권자인 국민이 국민을 두려워할 거 아닙니까?
유족들은 가슴을 치며
국민이 대접을 받으려면 국민이 눈을 크게 뜨고 저 공직자들이 어떤 처신을 하고 어떤 책임을 지는지를 우리가 물어야 되잖아요.
하수관할 달리 없다네. 협박에 시달리고
그런데 이거 뭐 그냥 개딸들이 뭉쳐가지고
유혹과 공포에 휩싸여서
소리 지르면 전부 다 기가 죽어가지고 이렇게 대처해가지고는 나라를 어떻게 지키겠습니까?
같이 밀어
자, 도적놈들이 모여서 배째라 하고 선거에 다 국회의원이 되게 생겼다고요.
발무벽금 들대
국회의원이 된 거예요, 지금. 조국이도 국회의원 된 겁니다. 뭐 박은정 거기에
반드시 밝혀내야
다 이 지금 우리가 그동안 국민 열받게 했던 그런 자들이 전부 다 도적 연놈들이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나타나게 생겼다고요. 이 점에 대해서 뭔가 우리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모두 흐르는 정의의 물줄기
이상으로서 충분히 이 그림이 한 두 바퀴 몇 바퀴 돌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방송은 마치겠습니다.
그 누가 들어
방송이 끝난 후에 많이 좀 널리 알려지기를 희망합니다.
막을 수 없네.
마치겠습니다.